여러분, 오늘이 영하 10도로 내려가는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농장에 걱정이 돼서 조금 일찍 나왔는데 조금 이상한 낌새가 보였어요. 지금 백엽상 그 데이터라도 역시 보니까 보일러가 꺼져 있네요. 보일러가 에러가 나가지고 꺼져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 온도는 지금 10도로 맞춰놨는데 7.5도가 떨어졌는데도 보일러가 못 돌고 있었어요. 아, 이렇게 진짜, 이게 진짜 그냥 환장해요, 환장해. 이게 한 번씩 이렇게 그 시설 장비들의 문제가 한 번씩 있을 때 이거를 빨리 파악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 그리고 또 농가에서 직접 이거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뭐 그런 문제점들. 이제 급한 대로 우리 이제 대포 열풍기를 통해서 온도를 빠르게 올려줄 겁니다. 기름 보일러는 온도를 빨리 올리는데 조금 한계가 있죠. 근데 우리 지금 열풍기 같은 경우에는 대기 온도를 빠르게 높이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라도 올려가지고 떨어졌던 온도들을 보상해주는 그런 작업을 할까 해요. 보통 이제 열풍기는 아침 시간, 이제 습기가 많을 시간 뭐 그때 위주로 돌겠죠. 근데 지금 제가 매뉴얼로 강제로 열풍기를 돌릴 겁니다. 확인해 봐야겠죠. 또 열풍기 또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온도와 더불어서 또 문제가 있어요. 습도도 낮아졌어요. 습도가 야간인데 66% 말이 안 되는 습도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강제로 지금 그 가습을 해주고 있어요. 습도도 같이 올려주면 대기 온도 올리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한 번에 같이 잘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운 좋게도 눈이 <laughs> 일찍 깨졌어요. 예. 눈 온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많이 됐는지 다행히 눈이 일찍 떠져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극한 날씨에 또 온실 관리 대응을 할 수 있어서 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한파가 몰려오고 이제 뭐 대설주의보, 폭설 뭐 이런 거 다 준비 열심히 대비 열심히 해서 이제 뭐 인적으로나 물적으로나 피해 없도록 다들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가자!
제가 8도에서 8도 백엽상 온도로 지금 제가 8도에서 지금 12.4도까지 올려놨습니다. 한 20분 정도 보일러와 열풍기를 가동해서 좀 온도를 다시 정상 궤도에 올려놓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우리 뿌리 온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뿌리 온도를 다시 올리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저기 이제 흙에 그 상토 흙에 그 온도를 올려야 하니까요. 일단은 급한 대로 대기 온도 떨어졌던 거 지금 이제 다시 올려놔가지고 이제 열풍기는 이제 작동을 종료하도록 할 생각이에요. 이런 식으로 메인 난방과 보조 난방 기구를 이렇게 둘 다 가지고 계셔야 이렇게 응급한 상황에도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다 그렇게들 서브로 이렇게 열풍기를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자, 이제 조금 일찍 나온 김에 딸기 수확 해야죠. 이제 새벽 시간에 이제 당도도 좋고 경도도 좋을 때 수확을 해놔야 또 이제 소비자들한테 갔을 때도 오랜 시간 또 보관도 되고 품질도 좋을 테니까 일하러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